The way your body syncopates, you're driving me crazy. Oh, and lately I ain't thinking straight. Your body's amazing. Oh.
안녕하십니까, 목향캠핑카 김철수입니다. 오늘 카니발 구형 카니발 가지고 캠핑카를 좀 만들었는데, 이건 침상 길이를 좀 길게 했어요. 침상 길이 한번 재볼까요? 여기 천구백사십 나오네요. 침상 길이가. 그 폭은 지금 어, 폭은 천이백오십 나와요. 천이백오십 나오고, 여기 이제 간이 테이블, 간이 테이블 요거는 허가사항이라 꼭 있어야 되더라고요. 여기 간이 테이블 하나 했고, 이 차도 이제 전기 시설을 했어요. 전기 시설을 했고, 여기 솔라 패널 삼백이십 와트짜리 들어가 있고요. 또 여기 전기 이제 배터리가 아, 이십, 이백오십 암페어 납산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뭐 삼 킬로와트짜리 인버터, 순수 정현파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. 그 청소를 안 했는데 거기 다 찍으면 어떡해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저쪽에 가서 한번 찍어 보실래요? 요것도 먼저 같이 전기를 많이 쓰는 차가 아니어서 간단하게 이 저기 이 뭐야 컨트롤 박스를 여기 간단하게 만들었어요. 뭐 요 인버터하고 십이 볼트 저, 어, 시거잭하고, 요게 전원 총 전원 스위치예요. 이게 요거 끄면 전체 다 꺼지는 거고, 여기 이제 솔라 패널 충전기, 그리고 요, 요 앞에까지도 요거는 수납장을 했어요. 어, 운전석 뒤에 쪽에 여기 수납 공간 했고, 이제 피디님 요걸, 요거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여태 설명을 안 했는데, 이 밑에 에, 저 단열하고 그 위에 합판 깔고 그 위에 장, 정, 장판을 깔았어요. 그래갖고 단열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이 전혀 위로 안 올라오고요. 어, 요거 이백이십, 이백이십 단자하고 십이 볼트 단자 여기가 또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요 차는 뭐, 저, 요 차도 낚시차예요. 낚시차라 뭐 낚시짐 다 들어가게 넓게 수납 공간을 넓게 했어요. 여기 한번 수납 공간 한번 보.
수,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. 여기 뭐 자대 같은 거 뭐 파라솔 다 들어가게 해놨고요. 그래서 뭐 요거는 요것도 간단하게 했는데요. 요 앞에 한 투산부터 투산도 있어요. 투산은 뭐 곧 영상을 올릴 거고요. 여기서 이걸 마치고 어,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